우리들의 입장을 생각하면 이광재 후보와 저의 합심은 크게 도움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. 지금까지 우리 두 사람 간에도 많은 대화가 있었지만 또 두 사람을 돕는 우리 의원님들 간에도 많은 논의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을 토대로 해서 앞으로 양측이 하나된 힘을 만든다면 틀림없이 시너지 효과가 있을 것으로 확신하고 또 그것이 우리에게 승리의 기회를 만들어 줄 것입니다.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그간의 애정을 베풀어 감사하고요. 대한민국은 중차대한 시기에 있습니다. 대한민국의 대통령은 연습할 시간이 없습니다. 정세균 후보에게 지지와 성원을, 각별한 애정을 부탁드립니다. 저도 최선을 다해서 돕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